칠 번은 되게 많이 보게 될 유형인데, 자, 닫힌 구간 영과 이 사이에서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죠? 그려져 있고 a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크답니다. 음. 그때 어, 지금 가만히 보면 원점이 아는 점 A, A는 이제 고정됐네요. 직선이 고정됐으니까 요 A 값도 고정됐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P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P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P를 어딘가에 잡았을 때 요 삼각형이 그려지겠다. P를 어딘가에 잡았을 때 요 삼각형이 그려질 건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 언제냐니까 P가 이분의 일일 때래. P가 이분의 일일 때. 그때 A는 얼마냐? 이렇게 물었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거 먼저 한번 파악해보자. 쌤 경험상 제일, 쌤 경험상 제일 많이 나오는 대답은 있어. 근데 아마 네가 그걸 대답할 가능성이 높아. 근데 그렇게 틀리면서 배우는 거야. 잘 봐봐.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보니까 이 O점과 A점은 고정됐고 P가 왔다 갔다 해요. 그죠? 그러면 P가 아마 뭐 이런 데 오면은 우리가 눈으로 봐도 삼각형이 좀 작고, 그죠? 뭐 대충 한 이런 데 오니까 좀 크네. 그럼 어떤 순간 P가 어디쯤에 왔을 때 넓이가 최대일 것으로 예측되나요?
꼭지점.
꼭지점. 그치? 대부분 여기라고 대답해. 쌤, 여기가 왠지 제일 높을 것 같은데요. 그치? 여기가 왠지 쌤 제일 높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추론하는 건 되게 중요해. 왜, 왜냐면 직관적 추론이니까 당연히 근거는 아직 부족하죠. 결론적으로 틀렸어. 그렇게 틀리는 것도 중요해. 알겠죠? 물어보면 대부분 쌤 여기가 제일 삼각형이 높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증명할 수 있는가? 증명이 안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면. 오케이? 그럼, 그러면 다른 접근은 또 어떻게 해볼 수가 있냐면, 언제니? 라고 물으면, 그러니까 O랑 A가 고정됐다 그러면 삼각형에 뭐가 고정된 셈이야?
밑변.
밑변이 고정된 셈이잖아.
네.
그쵸? 삼각형의 밑변이 고정됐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뭐가 어떻게 되는 순간이 최대겠어요?
높이.
높이가 최대인 순간이 최대겠지.
네.
그치? 그럼 높이가 최대인 순간을 그리려고 하니까 이 그림이 조금 헷갈려. 그러면 쌤이 요 그림을 갖다 살짝 돌려볼게. 살짝 돌려가지고 오에이를 우리가 봤을 때 평평한 바닥에 놓고, 그쵸? 오에이를 평평한 바닥에 놓고, 그 다음에 이 얘도 그럼 살짝 돌아가, 뭐 살짝 돌아가 가지고 뭐, 뭐 이런 식으로 그려, 그쵸? 살짝 돌아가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칩시다. 오케이? 그럼 요, 요 그림에서 봤을 때는 P가 어디에 있을 때가 최대겠느냐 물으면 대답하기가 쉽죠. 어디일 때라고 하겠어?
이것도 꼭지점이라고 대답하겠죠.
네.
그렇죠. 이 꼭지점. 그러면은 근데 흥미로운 거는 이 꼭지점인 순간과 이 꼭지점인 순간은 다른 순간이다. 왜냐면 그러면 쌤 그걸 어, 어떤 순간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봐봐. 오의 직선을 고스란히 서서히 올렸을 때, 고스란히 서서히 올렸을 때 제일 마지막에 닿을 때, 이때가 꼭지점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도 보면 <clears throat> 오의 직선을 오의 직선을 서서히 올렸을 때, 서서히 올렸을 때 가장 마지막에 닿는 지점. 근데 가장 마지막에 닿는 지점이 꼭지점은 아닐 겁니다. 왜? 꼭지점은 기울기가 영인 접선과 평행, 어, 접할 거거든. 이해됐어?
네.
예, 그래가지고 직관적으로 우리는 꼭지점을 후보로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는 언제였냐? 아, 요 오에이를, 오에이랑 평행한 직선을 껐을 때 가장 마지막에 만나는 점 일때가 높이가 제일 높더라 이 말이에요. 충분히 이해가 되죠?
네.
오케이? 예, 그리고 꼭지점보다 낮지만 실제 넓이는 더 넓다. 왜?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길이가 긴 게 중요한 거거든. 그쵸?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A 값을 구해 보시오 그랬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아, 요게 지금 아까 x equal 얼마였는데?
이
이분의 일이었잖아. x equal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란 소리야 그러면?
일.
이분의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란 소리잖아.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요거 미분해서 이분의 일 넣었더니 일 나오게끔 하는 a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지금 에이엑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었나요? 그쵸? 자, 그러면은 f'x 하면은 이것도 엄밀히 따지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거 세 개가 곱해져 있다고 보시면 f'x 세 개짜리 곱의 미분법도 하나씩 조지면 돼요. 요거 미분하면 a 뒤에 거 두 개 그대로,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얘 미분하면 얼마? 일. 그럼 이 나머지 두 개 그대로 에이엑스에다가 x 마이너스, 근데 얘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럼 곱하기 이 이렇게 써줘. 됐죠? 그래 놓고 이제 f prime, f prime 이분의 일 하시면 이분의 일 하시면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분의 구 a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 그게 일이 되도록 하는 a를 구하라는 문제였다. 그럼 얘는 지금 사분의 육이라고 보면 되니까 사분의 삼에이가 일이니까 따라서 a는 삼분의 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네.
오케이, 이렇게 됐고, 근데 가만히 따져보면 방금 이 순간이 <clears throat> 높이가 최대라고 하는 것이 꽤나 정확하게 설명을 하긴 했어요. 딱 누가 들어도 좀 납득이 될 만큼. 그래도 아직 직관적 설명이라고 하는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되, 그렇게 이해를 하되, 쌤이 지금, 어, 진짜 증명을 한 번만 보여줄게. 오케이? 아, 왜 저때가, 왜 저때가 최대인가를 설명을 해보면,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삼각형의 넓이를 쌤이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 요렇게 쪼개가지고, 여기 빨간색 삼각형이랑, 빨간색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으로 나눌게. 그럼 빨간색 더하기 파란색 이, 그죠? 빨간색 더하기 파란색 이, 음, 최대가 되는 순간이잖아. 근데 항상 고정된 걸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분의 일이라고 이미 나와 있잖아. 이게 이분의 일이라고 이미 나와 있는데, 아, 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은 지금 요 길이를 우리가 높이로 봐도 되죠. 그치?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은 요만큼을 또 높이로 봐도 되거든. 그치? 요만큼을 높이로 봐도 돼. 그러면은 지금 두 상, 그러면 요거, 요거를 우리가 공통된 밑변으로 봐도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렇죠. 요거를 공통된 밑변으로 보면 되고, 공통된 밑변으로 보면 어떻게 되겠어? 아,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어, x, x라는 표현, x라는 보다는 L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저 삼각형, 빨간색, 파란색 삼각형 넓이의 합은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L. 그쵸? 요게 빨간색 넓이고, 그 다음에 A점 우리가 지금 구할 수 있나요? A점 y equal x랑 연립해야 되잖아.
네.
그쵸? y equal x랑 연립해서 구해야 되는데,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equal x 하면은 공교롭게도 이 x가 어, 영은 아니잖아. 지금 영이 아닌 지점, 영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그 나눠버리면 일 되겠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a분의 일 되겠고, 그럼 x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 되겠고, 그쵸? 그러면은 얘는 그렇게 예쁜 값은 안 나오네. 이 마이너 이보다 지금 작은 값이잖아. 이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 뭐 요렇게 나오네요. 음, 이렇게 써놓고 나니까 좀 안 예쁜데, 왜냐면은 이 길이가 상수일 줄 알았는데 이 길이가 상수가 안 나오네요 지금. 음, 잠깐만. 그러면 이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 곱하기 역시나 L 뭐 이렇게 되잖아.
네.
어. 그럼 일단은 우리가 요 L을 상수라고 두면, L을 상수라고 생각하고 다시 이 A 값을 상수라고 생각하고 L 자체의 포커스를 좀 맞추면 L이 뭐가 되는 순간에 넓이가 최대가 되겠어? L이 제일 길어지는 순간에 넓이가 최대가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L이 가장 길어지는 순간이라고 한다는 것은 L을 우리가 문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L이라고 하는 값은 이 값에서 X를 뺀 거잖아.
네.
그렇죠? 그럼 에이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x가 x에 뭐 넣었을 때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최대값을 갖는다 이 말이거든. 그렇죠? 그럼 편의상 이걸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뒀을 때 요거 미분해서 이분의 일 넣어가지고 얘가 최대값을 가지려면 이거 지금 다항함수니까 극대가 최대인 경우가 많잖아.
네. 네.
맞아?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뭐 되는 순간? 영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될 것이고, 그럼 그렇게 해서 이 넣어가지고 확인하면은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다.
네.
오케이? 그 정도. 이건 조금 듣고 나니까 좀 피로해지죠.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고, 그래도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쌤이 한번 설명했고, 직관적으로는 어떻다? 아, 요렇게 선이 있으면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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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다가 제일 마지막에 만나는 순간, 이때가 높이가 제일 높겠지. 그쵸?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하면, 근데 이 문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가 아주 많은 경우에서 이게 많이 쓰이거든. 그래서 직선과 곡선 사이 거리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 해보면은, 자, 에프엑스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P에서 직선 y equal 지엑스까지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기울기가 같은 점에서 생긴다. 방금도 했잖아. 그쵸? 이 선으로부터 거리 제일 먼 거는 기울기가 같은 점에서 생겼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를 보면 직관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고, 증명을 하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나, 아까도 우리가 이거 왜 그래? 그러니까 증명하라 그러면은 쌤이 어떻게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 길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을 이렇게 증명을 했잖아. 그쵸?
네.
근데 그게 계산이 좀 복잡하더라. 일단은 그래서 직관 어렵진 않은데 계산이 좀 복잡하고 직관적으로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그러면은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직선이 있어. 이런 곡선이 있어. 그럼 가장 가까운 점 찾아봐 이러면은, 그치? 가장 가까운 점 찾아봐 이러면 어떻게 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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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제일 먼저 만나는 점, 요때가 가장 가까운 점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이렇게 생겼을 때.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아, 얘가 뭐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생겼어. 그치? 가장 멀리 있는 점 찾아봐 그러면 가장 멀리 있는 점 찾아봐 그러면 역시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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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러, 어, 요렇게 만날 때가 가장 멀리 있는 점이 된다. 이거 벌써 문제 풀어보면서 몇 번 봤을 거야. 음, 여기 가장 멀리 있는 점. 그다음 이거 비슷한 거 우리가 어디에서도 했었냐면은 곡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아, 우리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또 했었잖아. 원이 있고 직선이 있어. 어, 언제가 제일 가까워? 아, 평행할 때 요렇게. 언제가 제일 멀어? 평행할 때. 그치? 이렇게 했던 거 다 기억나죠? 그래서 아주 생뚱맞고 그런 내용은 아니다. 됐고, 이제 좀 다른 개념입니다. 자, 삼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지엑스는 이렇게 생긴 게 있대. 음. 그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했는데, 일단 이거 봤을 때 뭐 떠올라? 그냥 연상만 한번 해봐. 이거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하는 느낌 없어? 일단은 같지는 않은데 비스무리하다 뭐 이런 건 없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는 대답 못해도 되는 게 아주 관대하게 봐야 비스무리한 거. 어, 지금은 아, 안 비스무리하다 느껴도 됩니다. 자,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봐봐. 기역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 equal, 지엑스 equal 에프에이는 실근을 갖냐 그랬네요. 지엑스 equal 에프에이. 근데 쌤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는 기하적으로 풀라고 많이 하잖아. 그쵸? 그래프 이용해서 풀라고 많이 하거든. 근데 이거를 무작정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려니까 좀 당황스러워. 왜? 지엑스가 뭔데? 그려봐. 그러니까. 지엑스가 뭔데? 그려봐. 그러니까 어, 뭐지? 보니까 어, 에프엑스의 도함수에다가 비 마이너스 에이를 곱한 다음에 에프에이를 더한 거야. 씨, 그거 어떻게 그려? 에이비가 뭔지도 모르는데. 맞아? 그냥 단순히 A가 음수고 B는 알파, 베타 사이에 있다 정도만 아는 거지. 자세히 모르는데 이걸 가지고 지엑스를 그린다? 아, 좀 부담스러워. 야, 그럼 에프에이는 뭔데? 여기다 A를 넣으래. 어, 부담스러운데. 전혀 별로 잘 느낌이 모르겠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적절히 변형한 후에 해석하는 거예요. 적절히 변형한 후에. 그러면 지엑스 equal 에프에이니까 아, 지엑스는 여기 있고 는 에프에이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에프에이, 에프에이 똑같잖아.
네.
그 날리는 거야.
그쵸? 그럼 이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B 빼기 A 곱하기 f prime x는 영. 아, 얘는 기하적 해석이 불가능했는데 얘는 기하적 해석이 가능하죠. 어차피 얘랑 얘는 같은 식이거든 지금. 실근을 갖느냐. 일단 얘가 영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A랑 B가 다르니까.
네.
그러면은 f prime x가 몇 군데에서 어, f prime x가 영 될 수 있냐 이거 묻는 거잖아. 그래프 보고 대답해봐. 영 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래프 봐. 이, 이 그래프 보고 푸는 거지.
아, 여,
f prime x가 영 될 수 있나요? 영 될 수 있죠.
네.
왜 영 될 수? 지금 네가 봤을 때 f prime x가 영 되는 게 몇 개 보여? 두 개 보이죠? f prime x 접선의 기울기 영 되는 거 두 개 보이잖아. 아, 그러면 기역 맞네요. 그치?
네.
기역 맞습니다. 됐고. 자, 그 다음 니은 지비가 에프에이보다 크냐 이렇게 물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야. 이거 그냥 지비가 뭐냐 물으면 지비가 뭐냐 물으면 어, 해석할 수 있을까? 일단은 아까 위에서 했던 것처럼 에프에이가 뭘 의미하는지 자체를 잘 모르니까 이것도 일단 넣어서 변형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가 가지는 기하적 의미는 한 번에는 잘 모르겠어. 그럼 지비 같으면 x 대신에 b 넣으면 되니까 에프에이 더하기 비 마이너스 에이다가 f prime b 그게 에프에이보다 크냐. 아, 이거 보아하니까 다시 어 이렇게 되네. 이거 보아하니 이것도 쉽네. 이거 날아가잖아.
네.
그쵸? 그럼 이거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 식과 이 식은 지금 동치식이거든. 같은 식이거든. 그럼 이게 참이냐라는 말은 <clears throat> 이게 참이냐라는 말인데 b 빼기 a는 어차피 양수죠.
네.
맞나? 그 다음에 f prime b는 어때요? 지금 b가 어떤데?
아,
알파와 베타 사이 어떤 값이잖아.
네.
어, 알파와 베타 사이에 b가 여기 있다 쳐봐. 맞아?
네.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요? 음수고 b가 여기 있다 쳐봐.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요?
양수.
양수잖아. 그러니까 항상 양수라고 주장할 수 있겠어, 없겠어?
어,
없겠죠. 오케이? 항상 양수라고 주장할 수는 없겠다. 됐고. 자, 그 다음에 디귿 지에이에프비 이것도 역시나 식을 써봐야겠어. 이래가지고는 잘 모르겠어. 그럼 지에이 같으면 에프에이 플러스 비 마이너스 A 곱하기 F prime A 되겠고 얘는 에프비 이렇게 됐어. 그럼 이 부등식이 참이냐 물었어요. 이 부등식이 참이냐? 어... 이거 기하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어?
이제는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얘가 가지는 기하적 의미가 뭘까? 이 무슨 냄새 좀 나요?
미분계수.
미분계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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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문제는 쌤이 기하적으로 접근을 두 가지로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 두 가지로 한번 해볼 생각인데, 네가 방금 미분계수라고 말한 거는 이런 의미에서 했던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 식을 <clears throat> 일단 분명한 사실은 이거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거예요, 현재. 오케이? 근데 일단은 동치 변형은 한번 해볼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에프에이 넘길 거예요. 에프에이 왠지 넘기고 싶잖아. 그치? 왠지 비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고 싶잖아. 근데 어차피 양수니까 상관없잖아. 그치? 이렇게 됐어. 그럼 이 부등식이 참인지를 살펴보면 조금 더 살피기가 쉽죠. 얘들이 가지는 기하적 의미가 분명하니까. 그치? 그러면은 에프프라임 에이가 의미하는 건 뭐야? 에프프라임 에이가 의미하는 거는 A가 지금 어떤 수래? 음수라잖아. 그럼 A가 여기 있거든, 지금. 그럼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잖아. 됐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뭔데? 평균 변화율이잖아. 누구랑?
이렇게.
B, 에프비랑 A, 에프에이를 이었을 때의 기울기잖아.
네.
그쵸? 그럼 B, 에프비가 뭐 이런 데 있다고 하자. 이런 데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뭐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에프프라임 에이의 기울기는 이 기울기보다 항상 크냐라고 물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죠? 왜 B를 어디에 잡더라도 B를 어디에 잡더라도 B를 어디에 잡더라도 이 기울기가 더 크잖아. 왜? B는 어차피 기껏해야 여기서 빌빌거리는 거거든. 그치? 맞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하적 해석을 할 수 있어야겠다. 그래서 아, 이런 적절한 변형을 통해서 기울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그런 해석도 가능하지만 그 변형하기 전에 최초의 식 자체도 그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해석이 가, 가능할 것 같았어. 에프에이 더하기 어, 비 마이너스 에이 곱하기 에프프라임 에이가 뭐였어? 에프비보다 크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봐내려고 하는 되게 많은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까 뭐 나누고 이렇게 하는 노력도 엄청나게 좋은 노력이고요. 자, 쌤은 이거 보는 순간 뭐가 떠오르냐면은 이 공식 떠올라. y equal f prime x 다시 y equal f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에프티 얘랑 똑같이 생겼잖아. 그치? 비슷하게 생겼잖아.
아,
그럼 t 자리에 뭐 놓은 거야?
T 자리에 뭐 넣은 거야? A 넣은 거잖아. T 자리에 A 넣은 거고, 그 다음에 T 자리에 A 넣은 거고, X 자리에 뭐 넣은 거야, 그러면? B 넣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는 이 그래프에서 X 자리에 B 넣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 그치?
네.
그럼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건 뭔데? 몇 콤마 몇에서의 A 콤마 에프에서의 접선의 기울, 접선의 방정식을 의미하잖아.
네.
그치? 그러면 아까보다 더 자명하게 드러나는 게, 아, A 콤마 에프에 뭐 이쯤에 있겠지 뭐. A 콤마 에프에이가 이렇게 있고, 거기서 접선을 껐어. 거기서 접선을 껐어. 그리고 얘가 의미하는 건 뭐다? 그 접선에서 x에다 뭐 넣은 거야? B 넣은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가 지금 y equal, y equal f prime a에다가 x 마이너스 a 플러스 fa 그래프인데 그 x에다가 b 넣은 거잖아. 그러면 b는 어디쯤에 있냐면 알파, 베타 어딘가에 있어. 여기가 b가 있어. 그쵸? 여기에 b가 있는데, 어, 그러면은 얘가 의미하는 거는 이 그래프에다 b 넣었을 때 y 좌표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 점의 y 좌표 좀 되겠네. 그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F, 말 그대로 에프비니까 F 함수의 B 함, F 함수의 B에서의 함수값이니까 이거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랑 얘를 비교하여라가 된 거야. 아까는 기울기를 비교하여라가 됐다면 이번에는 함수값을 비교하여라가 된 거지. 그러면 얘가 얘보다 큰 것이 현재 자명하죠. 그렇죠? 그래서 디귿은 맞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종류의 문제를 풀 때는 이런 종류의 문제를 풀 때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하는 거 중요하고, 그 다음 한 가지 알게 된 게 뭐다? 아, 꼭 고스란히 써먹어야 되는 건 아니구나. 뭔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약간 변형을 통해 가지고 그래프적으로, 기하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겠더라. 됐죠? 그래서 방금도 우리가 어떤 발상법을 활용했냐면, 아, 이런 거 비스무리하게 생긴 거 나오면, 그쵸? 음, 비스무리한 모양 나오면 뭘 떠올린다? 뭐의 방정식? 그쵸? 접선의 방정식. 음, 접선의 방정식을 떠올려 주셔야 되겠다. 됐죠? 접선의 방정식.